적당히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래, 알아서 하세요.
네. 손은 분명히 드실 것 같은데?
네.
자, 여기 도마 있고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유리 소재로 되어 있는 도마. 이건 서비스. 그리고 칼 세트, 미사용.
우와.
자, 요게 좋아요. 스위스 밀리터리에서 나온 요 칼 세트. 그리고 스푼. 야, 집에 손님 많이 오시는 분은 분명히 필요한 저기입니다.
우와.
자, 요거 일괄. 자, 만 갑니다. 만. 자, 2만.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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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5천. 그렇죠. 저 분명히 집에 손님이 많이 오실 것 같더라고요. 이 성격이 좋으신 분들은 보면 집에 손님이 많아요. 자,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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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스님들 손님 많이 오시던데. 3만. 자, 2만 5천.
손님이 줄을 서겠네.
이거 뭐 숫자만 많지. 뭔지 모르겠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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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가 전용 시설이?
네. 자, 전동으로 사용하는 칫솔 요거 한 세트 드리고요.
이건 없잖아.
그리고 자, 요거
양식.
양식을 돈가스나 뭐 먹을 수 있는 그런 거 한 세트, 두 세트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부부가 쓸 수 있는 거. 아, 딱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 갑니다.
나도
만. 자, 2만, 2만, 15,000, 15,000. 예, 15,000 만 갑니다. 자, 여기 LED인가요? 네, LED 등기구네.
전화기.
30W짜리. 자, 미사용입니다. 이렇게 뭐 흔하게 많이 쓰는 거네. 요거 하나 드리고, 디자인 무선 전화기 분들 좋겠는데요. 디자인이 끝내주네. 에?
우리 실장님 딱.
무선 전화기. 충전기까지 완벽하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 갑니다. 만. 자, 이거는 더 올리지도 말고 바로 드리겠습니다. 하여간 믹서기 관련된 부품이기 때문에 일괄로 한번 갑니다. 미사용. 자, 요것도 신일 거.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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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와, 진짜 좋다 이거.
형, 나 들었다고.
알았어, 알았어. 자, 우리 저 석현아우가 지금 10,000원에 손 들었는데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드실라면 드시고, 경쟁을 해주시려면 해주시고, 양보를 해주시면 우리 석현아우가 이걸 가져가게 됩니다. 하하, 그렇게까지 설명을 했는데도 그래 양보를 안 해주세요 그래?
아, 나 혼자 살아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안 먹었네.
아이고. 자, 2만 갑니다. 2만. 이제 경쟁을 해야 돼요.
에이.
어쩔 수 없어요. 2만.
2만.
자, 2만 두 분. 자, 2만 5천.
더 해야 이제.
2만 5천.
나 안 살아.
자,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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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저 라면 끓여 먹는 거예요.
이거 돌려봐요?
예. 그거 돌아가 있.
이거 완벽하죠. 뭐 미사용인데 뭐.
인덕션 바로 딱 한 거야.
그거 이제 요거 시대 때 이게 갖고 다니면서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바로 가지고.
사용한 거 아니에요.
끝내줘요.
형 사야 돼.
자, 3만. 자, 3만 5천. 3만 5천. 자, 어떠시면? 자, 3만. 3만 쪽으로 갑니다.
저요?
100mm.
이게
50.
아우, 250이네.
251, 아,
아,
방풀이랑
260 아니에요?
아니, 250.
딱 맞아.
아, 251.
자, 250mm. 자, 이거 안전화 만 갑니다. 만. 자, 만하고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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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00.
아, 형 다 먹어.
15,000. 자, 만원에 250.
천연 가죽이에요. 이거 KT 거.
아유, 이걸 사야 되는데 그랬네?
좋다.
이건 220.
아, 이거 260, 250이 우리 아들.
네.
만.
10,000원에 못 사요.
자, 이건 K2 겁니다.
25,000원.
이거 일반적인 거고.
네.
빨리빨리 하세요. 만.
자, 만 두는 자, 2만 갑니다. 260mm.
이거 다 맞아, 다 맞아.
2만.
220.
등산 하나 써도 돼.
등산 아니야?
15,000.
네.
아이고, 15,000 세 분이요 또. 자, 2만. 결국 2만 나와야 되겠네. 2만. 자, 2만 갑니다.
네, 최대한 2만 원.
아니에요?
255인가요? 여자, 남, 네.
남자, 코리아 255mm.
네, 255.
야, 이거 좋다, 이쁘다.
네, 좋아요.
아이, 발이 커서 문제다.
자, 255mm 만 출발합니다.
280이구나.
자, 2만. 만은 벌써 나왔어요. 2만. 형님이 3등이야. 2만. 2만.
15,000.
이거 떨어뜨리려 했더니 벌써 15,000. 자, 2만 계세요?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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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이 경쟁을 좀 해주셔야지, 그러면 뭐. 아니, 15,000 됐어. 우리 형님도 드셨잖아. 2만. 2만. 자, 16,000. 예. 자, 우리
저?
네, 한 번 안 쓴 거야, 안 쓴 거.
만.
이사요.
사이즈가 얼마인가? 260.
봐드릴게.
260이잖아요.
형 수제지?
네, 수제품이에요. 네, 천연 가죽이.
야, 근데 저기 사이즈를 알 수가 없네.
아, 그렇다 치고 만 출발.
신어봐야지. 260이야. 260이에요.
자, 만 나오자 2만 갑니다. 2만. 2만.
아, 나 고무신 신어. 나한테 묻지 마.
자, 15,000 나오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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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5,000. 팔경. 245.
네, 하나 다 쓴 거. 한 번 다 쓴 거예요.
아이고, 야, 발이 이렇게 작아가지고 우리 영택이 형님이 이거 신으면 딱 맞는데요.
키높이 신발.
자, 형님, 키높이 신발 245. 자, 만 나오자 2만 갑니다. 2만. 2만. 15,000.
얘 씨발 되게.
15,000. 15,000.
근데 나도 좀 커.
자, 횡자하셨어요. 발 크기 때문에. 자, 여기 동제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제품. 동화병에. 자, 만 갑니다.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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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만 계세요? 2만. 2만. 15,000. 15,000. 자, 만원에.
발가락이 막 들어오다.
10,000원? 더
어?
은수저.
네.
가보죠, 뭐로 따로따로.
같이 가요.
요거 두 개. 70%짜리 25돈.
예, 예, 예.
자,
예, 신발. 네. 큰 거야.
70%짜리 저기 은수저입니다. 자, 하고 출발 쉽게 갑니다. 자, 5만 출발합니다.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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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케이크 하나 어디
5만 안 계세요? 자, 4만 뿐이 안 나옵니다.
예?
4만.
그래?
네, 4만에.
그럼 17돈 반이야.
자, 요건 80돈, 아니, 80%짜리.
예.
자, 애기 수저입니다. 애기 수저. 자, 요거 만 갑니다. 만. 10돈 뿐이 안 돼요.
만, 만 그냥.
만. 자, 2만. 2만.
찍으라 그래.
어?
더 찍으라 그래, 형이.
자, 2만 계세요. 15,000 나왔습니다.
그래.
2만.
그렇게 하는 거야.
2만. 아이고, 안 되네. 이것도 15,000. 자, 15,000에 일신.
어디 뭐예요?
빨리 빌려가. 엘진인가?
엘진.
예.
이게 한때 우리 그 엘진 시계가 광고에도 굉장히 많이 선전이 됐던 적인데, 자, 남녀 공용 이렇게 한 쌍입니다.
예, 예. 야, 예. 양말 느낌이에요, 예.
만!
자, 만, 만, 자, 2만 갑니다.
예?
2만.
2만.
자, 3만, 3만, 3만.
했죠. 빌려던데, 그건. 저,
미안해.
자, 3만 계세요? 3만, 3만.
심심해.
이거 저기 건전지를 넣으셔야 되겠네.
아, 내가 써야 되는데, 나도 안 가져왔고.
3만, 3만. 자, 없으시면 2만, 2만.
건져지라고 장난 안 돼.
아니, 그거 35,000원 정도, 3만 원은 나와야 되는데.
시계 세 개?
아유, 엄청 인자하게 생기신 거예요.
얼마?
자, 3만.
3만? 더 줘, 나.
이렇게 했다며.
자, 요 판매 가격이 24만 원이 써 있습니다. 자, 옥목걸이. 자, 요거 만 갑니다. 만.
만!
자, 2만, 2만, 2만. 예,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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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5천, 2만 5천.
오늘 뜻대로 안 된다.
자, 2만에 왜요?
안 돼. 아니, 이거, 아니, 3만 원.
2만 5천? 한번 줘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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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요 부인, 저 누님한테 선물하려고 그랬나 보네.
분위기가 한번 살아야 돼.
자, 2만 5천. 예. 아유, 줘야 돼요. 이런 거는.
그게 아니라, 천연 오기라니까.
어디, 어디? 아, 내가 배달해줄게.
그 바로 뒤에.
이거 목이 시원해. 25,000원.
왜 겁이 나세요?
예.
아이, 내가 이제 안 그럴게, 지금부터.
저 형은 술 가격에 조심해야 돼.
왜,
아, 진짜 지금부터는 안 그럴게. 저기, 가격이 안 나오면 내려드릴게.
깡,
혹시 옷반지 있어요?
여기 여자 거 있어.
여자 거?
예.
남자 안 돼요?
아니, 남자 껴도 되나?
이야, 좀 전에 그 얼마 써 있어요? 24만 원.
그거 70만 원이야.
이건 29만 5천 원.
괜찮은데.
팔찌.
응, 필요 없어.
똑같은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세트, 세트.
자, 일단 3만 하셨죠? 네. 자, 4만 갑니다. 4만.
아, 그건 난 있어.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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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5천. 자, 우리 저 누님 3만.
아?
손지.
자, 호박이랍니다. 아이고야.
만!
자, 우리 호박 연구만 40년씩 하신 우리 저 아버님이 나와서 연구 좀 해보세요.
난 몰라요. 아무것도 그냥 해요.
지금 이 상처가 있는데 이런 상처는 괜찮나?
아이, 그냥 해봐.
목걸이야 뭐야 그게?
목걸이 기가 목이 커요.
호박이랍니다. 호박. 자, 2만 갑니다. 2만.
15,000원 하면 색깔이 좋아.
자, 2만. 자, 3만. 3만. 2만도 지금, 2만도 두 분, 요렇게.
아, 참 어디서 먹나, 얘.
자, 3만. 자, 2만 5천. 자, 3만. 3만. 3만.
이게 비싼 거.
자, 3만. 자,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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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3만에. 여기까지.
예.
자, 여기 백동 주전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동 주전자. 자, 만원 갑니다. 만. 자, 2만. 2만.
예.
2만. 자, 2만 계세요?
14만 원이었구나. 이 신경통 치료가
자, 2만. 2만. 자, 없으시면 15,000.
신경통 치료하는 거야.
자, 15,000에.
응?
국내가 잘 돼.
아유, <laughs> 어떻게 내 마음을 다 알고 그냥 다 캐치하려고 그래.
계산하면 알잖아.
자, 여기 동으로 지금 굉장히 묵직합니다. 이 화병은 상태도 너무 좋아요. 자, 만 나오자 2만 갑니다. 2만, 2만, 2만.
15,000.
자, 2만, 2만. 자, 2만 계세요? 예, 2만. 자, 3만, 3만, 3만. 요게 무게가 내가 없으면 15,000 아니라 10,000원 해도 돼요. 그런데 이게 무게가 상당히 좋아요.
아니, 난 그게 몇 개 있어가지고 없으면 샀지.
자, 25,000, 25,000, 25,000. 예, 25,000에 저 어디에?
콩 바꿔서 보이네요, 어서 보기에는.
아, 그래? 아, 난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자, 여기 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별로 있어요.
자, 이거 만 출발합니다. 만. 자, 2만.
예. 아니, 삐끗 뭐야, 삐끗.
자, 만은 우리 장원형님이 최고 먼저 나왔고요. 자, 2만 갑니다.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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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아, 이거 시계가 또 있었구나.
자, 2만. 자, 유찰됩니다.
이거 시계가 또 있었네. 더 좋은 거였네.
이거는 더 예쁜데.
네, 더 좋은 거야. 이거 엘레강스.
엘레강스.
이야.
자, 아까는 론진이었는데 요거 엘레강스 굉장히 있죠?
엘레강스.
네? 굉장히 얇아.
이거 또, 예, 심플해요.
아, 진짜 좋다. 자, 3만 나오자 4만 갑니다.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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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 자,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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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자, 6만으로 갑니다. 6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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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만. 자, 없으시면 내려가기 전에, 아, 안 하신대. <laughs> 5만에.
아빠 뻥 하지 마,
마지막 물건을 잘 관리해서 내셔야 돼.
뻥이야, 뻥.
유찰 없이 줘야 되는 거.
아니요, 이짜리.
뻥이야, 뻥. 이거 먹으면 3개 이상 사야 돼.
마지막 물건은 유찰 없이 줄 수 있는 걸 항상 남겨놓으셔야 돼요. 자, 요거 이야, 멋지다, 멋져.
누가 나는 거야?
기가 막혀.
아니, 시원찮은 영화가 안 온다.
향로. 자, 요거 출발. 3만 출발합니다.
3만.
자, 일단 두 분. 자, 6만 갑니다. 6만. 6만. 너무 빨리 가나요, 제가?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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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만. 자, 6만. 6만. 겁먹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357로 가려고 했는데 이제 천천히 가기로 했어요. 6만.
근데 다 먹었어?
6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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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5만.
드세요.
안 돼.
안 되죠?
아니, 드세요, 드세요.
예.
세 개 다 드세요.
그거 안 된다 이거야.
못 먹겠어, 이제. 아우, 힘들어서.
자, 6만 혹시 계세요? 6만. 6만.
저 이제 기가 막힌.
5만 5천. 자, 5만 5천.
아니요, 안 돼.
안 돼?
예, 10만 원 받아도 제가 남은 거.
안 될 것 같아. 자, 손 많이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손 드는 연습했네.
아, 나 요즘 끊었어.
침대 있나 봐요. 이거 안 돼.
아니요,
자, 요 벼루 한 점 갑니다. 지금 있죠? 너무 좋아. 완전 새카만 거보다 요렇게 색감이 좀 이렇게 약간 이 탈색이 된 그런 느낌의 그
뚜껑이 뭐예요, 조각이? 뭐예요?
용입니다.
용이?
예.
용이에요. 예, 오래된 거.
자, 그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만 나오고, 자, 2만 갑니다. 2만, 2만, 자, 3만, 3만,
2만.
스테고요?
3만.
25,000.
자, 감사하고, 자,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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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자, 3만 감사하고, 자, 3만 5천, 3만 5천, 3만 5천. 자, 3만에서 최고가 나왔습니다. 3만. 조금 더 가?
안 돼. 5만 원 나와요.
그거는 발이 달려가지고 더 달라 그래요.
그러니까 한 발만 더 갈게요. 한 발.
어이, 저 봐봐.
5만 원 나와요, 5만 원. 5만 원, 진짜 5만 원.
자, 요거 청자로 한 점 갑니다. 연대는 그렇게 깊진 않습니다. 자, 만 출발합니다. 자, 3만 갑니다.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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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5천, 2만 5천. 자, 2만에. 자, 2만, 2만, 15,000, 15,000. 자, 우리 백운영님. 만. 자, 안경집 어피로 만들어진 안경집 갑니다. 비교적 연식에 비해서는 상태가 너무 완벽합니다. 자, 이거 만 갑니다. 만. 만. 자, 2만. 2만.
자, 2만 계세요? 2만.
2만!
자, 3만 갑니다. 3만. 3만. 3만.
안경이 들었어요?
아니요.
아니, 안경은 없어요.
2만 5천. 2만 5천. 자, 없으시면 우리 석현, 팔경 형님 쪽으로 드립니다. 2만. 지금 잘 가고 있는 거 아닌가요, 가격이?
예?
자, 요거 한 점 갑니다. 자, 요것도 유등잔인데요. 그 초를 꽂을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지금 뒤에 지금 요 홈을 봐서는 뭔가 이렇게 조금 있었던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대로 갑니다.
응? 몰라.
봐봐요.
요거 벽에 걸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신주지.
아니, 적동이요.
적동에?
썼던 건데.
썼던 거요. 옛날 거요.
자, 그대로 한번 갑니다. 동입니다, 동. 자, 출발 만원 갑니다. 만.
이만.
자, 3만. 3만.
잠깐만.
자, 4만. 4만.
조용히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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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5천. 3만 5천. 자, 3만에. 자, 우리 성인방 형님.
예. 맞다니까.
자, 여기 대추나무 한 장 갑니다. 벽조목.
맞아.
벼락 맞은 대추나무.
벽주먹이야. 맞아. 벽주먹.
감정을 비슷해.
나는
자, 요거 출발 만원 갑니다. 만. 자, 2만. 3만. 3만.
이게 열대구리 만들라래.
찍어라.
3만.
가서.
3만.
벽주먹을 알아보시는 분이 없네.
2만 5천. 자, 2만 5천도 두 분. 자, 3만. 3만. 3만.
벽주먹은 귀한 거예요.
경쟁을 좀 해주세요. 2만 5천이 지금, 아, 3만. 자, 3만 5천. 3만 5천. 3만 5천. 자, 없으시면 3만에, 자, 우리 형님. 자, 여기 구연부 알팀이 좀 살짝 있습니다. 아, 진짜 아깝다.
안 넘어갔어.
자, 이거 출발. 자, 3만 출발합니다. 3만. 3만. 3만.
뭐 이렇게, 아, 이거 아깝다.
3만.
이건 옛날 100년 넘은 건데.
자, 일단 관심 갖는 분들이 좀 있는데, 아, 아깝네, 진짜. 자, 2만 5천.
2만 5천.
자, 3만 계세요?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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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만 5천에, 자, 우리 가경, 아니, 저기, 팔경.
그거 하나 찍. 이제 완벽한 거 올려야지 안 돼.
자, 여기 정말 좋습니다. 이거 진짜. 알팀은 좀 있어. 이것도 뭐 완벽하진 않아. 근데 연대 생각하면 이건 하자라고 뭐 말도 못할 것 같아요.
안 했어.
자, 요거 출발. 자, 요것도 3만 출발합니다.
부러지려면 세월이 흐르면 한번 가보죠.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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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유찰.
해체.
자, 완벽한 거 한번.
자,
보고 있었어요.
여기 안쪽에 꽃만 좀 이렇게 싹 폈지? 지금 완벽해요. 깨지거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자, 일단 3만 출발합니다. 3만, 3만. 자, 3만도 일단 치지 못하면 안 되겠네.
여기는 관심이 없다. 이거 완벽하고.
<laughs> 아니, 이렇게 그냥 막 일괄 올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일괄로 그냥.
자, 여기, 여행자들이 쓰는 이런 티스푼, 칼, 뭐 이렇게 세트 이런 거 있고요. 자, 요거 있고요. 줄자 있고. 자, 이런 자동차 있고요. 자,
이거 부채도 여름철에 필요한 거니까 휴대용 부채도 하나.
여기 뭐 경찰들이 쓰던 건가 이거?
아니 이게 저거요.
살아있어요. 어이구.
내가 볼 때는
그럼 거의 는 다요?
SOS SOS SOS.
만이지.
자, 일단, 자, 만 나오자. 2만 갑니다. 2만.
만 죽어 2만.
2만. 자, 2만 나오자. 3만. 3만. 김영삼 것도 있네. 김영삼. 대통령 전에 됐던 거.
아, 그래요?
자, 3만. 3만. 2만 5천. 2만 5천. 이게 없다니까.
그냥 집어넣어요. 아유, 안 되겠다.
자,
그냥 놔요.
내가 3만 할게, 일단.
3만 원에도 싼 거지, 그건.
자, 3만.
달라해서 올려주세요.
아, 맞았다. 자, 옛날 양념통. 자, 만원 합니다. 만. 요 밑에, 요 부분이 사기로 돼 있어요. 사기로.
밀크그라스 아니야?
옛날 거예요.
만, 만, 만.
자, 이건 독일 시계. 지금도 잘 갑니다.
자, 우리 석현아우님 먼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뭐야?
독일
독일 시계.
아, 나도 기계는 잘 몰라요.
아, 그래?
독일 거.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지금 잘 가요.
굉장히 예뻐요. 자, 만, 2만, 3만, 3만,
이게 밀크그라스.
밀크그라스요.
3만. 꺾지 마세요.
<laughs>
꺾으면 지금 저기 출품자가 기분이 나빠가지고 안 줄 것 같은 조짐이 보입니다. 자, 3만. 자, 4만 갑니다. 4만. 4만.
3호.
3. 난 지금 3만 원에도 주시면 엄청 고마울 것 같아요.
예, 기계식이에요.
자, 3만 5천. 자, 4만. 4만.
이게 다 미제하니까 다
4만. 예, 4만. 자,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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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참 힘들게 올라간다.
5만.
독일 거라고?
예.
예, 참 힘들게 올라가.
저면은 이만큼
내가 다시 볼게요. 예, 점원이라고 여기 영문으로 딱 들어가 있습니다.
5만.
자, 5만. 자, 6만 갑니다. 6만. 6만. 6만.
기계는 미제하고 저면이 최고 좋아.
6만. 어떻게 손님께서 양보하시겠습니까?
예.
예.
아니야,
자, 물어보고, 그러니까 여기 5만이고 이제 여기 좀 물어봐야지, 이제 우양을.
아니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자, 5만.
안 되는 거야, 이거. 완벽하게 잘 가는데.
그러면 더 경쟁 한 번 더 해라. 어쩔 수 없다.
아,
자,
내정가는 10만.
최고 좋아, 그제?
그냥. 가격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6만, 6만, 6만. 자, 요거는 혹시 형님 구경 좀 하시고 생각 있으시면 조금만 가격을 좀 제시 좀 해주시죠. 제가 봐서는 이 겉에
내 최대 가격이.
도안이 기가 막혀요. 네, 겉면 도안을 한번 보세요.
그걸 10만 원까지 나오네?
입니다. 자, 요거는 중국산이에요. 자, 작품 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서 이제 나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건 만 갑니다. 만, 만, 만.
이거 강릉에서 샀.
자, 2만, 2만, 2만. 자, 2만 계세요? 15,000, 15,000. 자, 만에 멈췄습니다.
얼마요?
만.
만원?
예.
내가 한다잖아.
주세요.
자, 만에.
그래가지고 바지가 줄인 거야.